아담이야? 아담이 그거잖아. 사과 먹지 말라는 거 사과 퍼먹었다가 그거 아닌가? 아, 근데 왜 상세한 스토리가 기억이 안 나지? 하, 이거 성공기 있는 포켓몬이 꼭 필요하겠네. 저거 더러운 브라구, 아, 브라구야? 브라구야 아닌데? <laughs> 브라구야! 철화구야랑 섞였어. 저거 뭐지? 불화살비? 아닌데 저거? 불카모스! 씨, 브라구야, 씨! 불화살비! 자, 갑니다. 하도 오랜만에 봐서 이름이 헷갈렸어. 자, 갑니다. 브라구야, 씨. 자, 보죠. 캐나다 출신의 아담 친구 가보죠. 아, 맞아. 아래 화면 왜 가려? 아래 화면을 가릴 필요 없었죠. 불카모스. 옹? 옹? 얘 근데 기띠 아니야? 기띠? 얘 기띠일 수가 있어요. 아주 지저분한 녀석이죠. 기띠일 가능성이 있어. 기띠하고 나비춤 쫙 쳐가지고 얘는 아마 이 생각을 할 거야. 아니지? 내가 도발하면 되죠. 도발. 아니야. 얘가 기띠를 해서 내가 브레이브버드를 쓰면 일단은 첫 턴은 얘가 먼저 치는데 그 다음 피가 빠지니까 성공기로 안 나갈 거야. 그럼 그 다음 후에 얘를 잡는다. 이 생각 할 수 있을 수 있어요. 케이크 디저트님 별풍선 선물 감사합니다. 삼백삼 번째 팬클럽 가입 감사해요. 자, 갑니다. 이 녀석 안 빼고 기합의 띠 믿고 할 수 있어요. 자, 봅시다. 어? 위력 못 봤어. 아무튼 이거 제트 기술하면 성공기로 나가지? 응, 도망. 스이쿤! 오케이! 제대로 됐어! 갑니다. Pressure! 가자! 최대 힘으로! 얼마나 달지? 얍! 가자! 이거 성공기로 나가는 거예요, 제트 기술. Final Dive Flash. 아, Clash. 자, 가자. 가자! 얼마 많이 달려나? 저! 반도 못 뺐어! 어, 제발! 안 돼! 제발! 반도 못 뺐어! 도, 도망가야 돼! 이거 신속형 아니겠지? 신속형 아니겠죠, 이거? 도발을 할까? 도발? 도발을 할까요, 그냥? 얘 나 뺄 줄 알고 도발할 수 있어. 도발을 해? 자, 이거 도발 갈게요. 도발 가야 될 것 같은데? 칼춤 하자고? 칼춤 고? 그래, 칼춤 갑시다. 그래, 덤벼. 칼춤 가죠. 이거 칼춤 나을 것 같아요. 어차피 물기술 한번 버틸 거야. 어, 이 친구 약해요. 물기술 한번 버팁니다.
오케이. 야, 모든 생명을 짜내자. 이제 가자. 가야돼 이제. 모든 생명력을 다 짜내서 공격이다. 브레이브버드 갑니다. 성공기는 아니어도 지금 만피 빠졌으니까 성공기는 아니어도 그래도 데미지 세게 줄 수 있어요. 어, 이 마지막 불꽃을 다 태우고 가자. 야, 개죽음! 아, 맙소사. 잠만 자지 마라. 어, 다행이다. 잠만 자지 마. 아, 오케이, 오케이. 저건 잡을 수 있어. 저건 칠 수 있어요. 오케이. 잠깐만, 아까 불카모스 있었지? 불카모스. 아까 불카모스 있었어. 절각창카? 자, 연망 갈게요. 이러면 다들 생각할 거야. 에이, 뭐야, 연망 저 통통한 녀석, 저 돼지 같은 녀석 스피드 느릴 텐데, 그럼 스이쿤이 더 빠를 텐데, 이 생각할 수 있지만 연망은, 제 연망은 다릅니다. 이건 특별한 포켓몬이에요. 이거는 플라잉 피그라고 해서 날라댕깁니다. 여러분이 생각하는 기존에 있는 연망이 아니에요. 보여드릴게요. 얼마나 빠른지. 일단 와볼 쓸게요. 무려 명랑 풀 스피드 보정한 스카프 연무왕. 너보다 빨라. 이거 참고로 초연몽보다 빨라요. 초연몽, 초연몽보다 훨씬 빠릅니다. 얘가. 스피드는 뭐 가히 장난 아니죠 이건. 스피드 장난 아니에요 이거. 돼지가 돼지 아닌가요? 아, 그래도 돼지한테 돼지라고 하면 돼지가 기분이 나쁠 수가 있잖아. 그니까 너 좀 어 근데 뭐라고 부르지? 그냥 우리 연망이라고 부르자. 뭔가 좀 비하하는 것 같아. 이러면 완전 선비 아님? 자, 가보죠. 뭘! 나 지금 와볼 와볼 아 지진 아 안돼! 저격참 됐어! 지진하면 다 죽어! 제발! 뺄 수가 없어! 나 망했어! 죽어야 돼! 졌어! 아! 얘 일단 스카프는 아니야. 일단 얘는 스카프가 아니에요. 뭘까? 생구였구만. 가자.
생거였어. 자, 갑니다. 칼춤 가자, 칼춤. 칼! 춤 갑시다. 이 녀석의 스피드 더 빨라요, 나보다. 나와! 덤벼. 전멸각이라고요? 아니에요. 고민하고 있어, 이 친구. 고민하지 마. 지진? 오케이. 응, 기아베띠. 자, 가자. 기아베띠로 일 버티고 여기서 필살 칼춤 갑니다. 칼춤. 칭칭. 오케이, 좋았어요. 자, 갑니다. 여기서 탁덜 가야 돼. 탁덜 갑니다. 아니, 아, 탁덜 아니, 정신 나갔어. 기습 써야지. 뭐해. 기습 써야죠. 잠깐 착각했어. 죽을 뻔했네. 그냥 기습 써야지. 어. 기습 성공기죠. 오케이. 자속 칼춤이니까 잡죠. 문제는 불카모스예요. 얘 만피 아니었나? 기뛸 가능성이 큰데 이거. 기뛸 가능성이 커, 불카모스가. 아, 이거 그림이 그려지는데, 그림이? 이게 얘가 기뛸 가능성이 커요. 지금 나비춤 출 건가? 기습하면은 지지. 맞아. 지금 얘 기습할 수 있어. 아, 얘가 나비춤 출 수 있어요. 아니야, 기습 한 번도 하면 안 돼. 얘 나비춤 출 수 있어. 기습은 상대가 공격을 했을 때만 발동이 돼요. 나비춤 추면 안 돼. 그러니까 탁덜 갈게요. 머리를 쓰자고 우리. 어. 우리는 배웠잖아? 자, 가자. 탁덜 가는 거지. 거봐, 나비춤이잖아. 거봐. 이 자식이 이거. 탁! 들어가라고. 옹, 옹. <laughs> 어리석은 녀석. 기습 쓸 줄 알았냐? 어리석은 녀석.